2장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은 원죄를 가리키는 것이고 죄는 자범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원죄는 무엇이고 자범죄는 무엇입니까? 원죄는 그리스도를 불신하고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인정하고 그분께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데 왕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가 왕이 되어서 살겠다 하는 이 교만한 인간의 생각이 바로 원죄인 것입니다. 이 원죄가 어미죄죠. 그리스도를 불신하고 거부하는 것, 내가 내 삶의 왕이 되겠다고 하는 것, 이것이 원죄이고 어미죄이며 이 원죄로 인하여서 파생하는 모든 죄들이 새끼죄들이고 자범죄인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짓는 모든 죄들이 바로 자범죄인 것이죠. 그런데 이 원죄와 자범죄가 어디서 다 해결이 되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해결이 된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 날마다 짓는 자범죄는 매일의 속죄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게 되었고, 원죄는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속죄로서 모든 원죄를 사함받게 되었어요. 대속죄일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소 위에 피를 뿌려서 이스라엘의 죄를 사함받게 되었는데, 로마서 3장 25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속죄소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원죄와 자범죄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원죄와 자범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리셨대요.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그의 부활이 우리에게 부활 생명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으로 인하여 우리가 다시 살게 되었다. 바울이 에베소 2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난 성도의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2절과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그때에는 언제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었던 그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살았습니까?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대요. 여러분들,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다는 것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 즉 원수 마귀에게 사로잡혀 살았다는 것이고, 원수 마귀에게 사로잡힌 삶은 3절에 보니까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는 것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해하시겠죠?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사는 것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 사는 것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 사는 삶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인간에게는요, 육신을 위한 그 욕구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식욕이 있고 수면욕이 있고 <clears throat> 또 성욕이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라고 해요. 그런데 원수 마귀는 인간의 정당한 욕구를 육체의 욕심으로 바꾸는 존재입니다. 인간의 정당한 욕구가 육체의 욕심이 되면은 식욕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폭식을 하게 되고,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물질에 대한 탐심을 갖게 되고, 부부관계를 통해서 성욕을 해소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이 성욕이 정욕으로 발전해서 많은 불의하고 더러운 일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이 원수 마귀의 역사에 사로잡혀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하게 되면 하나님을 멀리하고 땅의 것만을 더욱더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원수마귀는 어떠한 존재입니까? 원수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불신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하게 만들며 땅의 것만을 추구하게 하는 존재다. 땅의 것만을 추구하는 존재로 인간을 타락시키는 것이 마귀의 역사인 것입니다. 뱀으로 인하여서 인간이 타락하게 되었는데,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뱀을 저주하셨죠. 너는 종신토록 흙을 먹고 살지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원수 마귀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원수 마귀는 흙을 먹고 사는 존재라고 그러잖아요. 땅의 것만을 먹는 존재예요. 인간으로 하여금 땅의 것만을 추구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마귀의 역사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러한 육체의 욕심도, 우리에게 땅의 것을 추구하는 원수 마귀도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 못 박힌 거예요. 원수 마귀도 십자가에 못 박히고, 육체의 욕심도 십자가에 못 박히고, 마귀에 이끌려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다 십자가에 못 박힌 거예요. 이 믿음으로 살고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원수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땅의 것만을 추구하게 만드는 존재가 아니라 땅의 것으로 염려하게 만드는 존재예요. 건강의 문제를 염려하게 만들고, 자녀의 문제를 염려하게 만들고, 노후의 문제를 염려하게 만들고, 염려하게 만드는 존재. 여러분들 인간이 염려하게 되면, 염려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믿음이 퇴보하고 우울증에 걸리고 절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돼요. 모든 근심과 걱정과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잖아요. 우리의 영을 돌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도 돌보시기 때문에 영육간의 모든 문제를 다 주님께 맡겨야 돼요. 여러분들, 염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원어적 의미가 무엇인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성경에서 염려라고 하는 단어는요, 우리의 생각이 오직 예수님께 집중이 돼야 되는데 예수님께 집중되지 못하고 여러 가지로 나뉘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땅의 문제로 인해서, 자녀의 문제로 인해서 나눠지고, 직장의 문제로 인해서 나눠지고, 물질의 문제로 인해서 나눠지고, 우리의 생각이 자꾸만 나눠지는 것을 가리켜 성경 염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염려는 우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결여되어 있고 부족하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요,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서 목숨을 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염려에서 벗어나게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자꾸만 바라보게 되면 염려가 점점 더 커지게 되고 주님은 점점 작게 보이게 돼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신뢰하게 되면 예수님은 점점 더 커지게 되고 우리의 문제는 점점 줄어들고 보이지도 않게 돼요. 그러므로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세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신뢰하고 문제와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나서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 맡기고 주 예수를 의지하게 될 때 우리 주님께서 문제 가운데서 역사하셔요. 주님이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의 문제 해결해 주시는 역사를 우리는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염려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검게 하거나 희게 할 수 없다. 그런 말씀하신 거예요. 염려한다고 뭐가 바뀌는 게 없어요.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의지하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그분께 맡길 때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나의 모든 문제를 바꿔주시고 나의 모든 운명조차도 바꿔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 만복의 근원, 진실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순간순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복을 주시는 분이잖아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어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지 아니하시며 그분이 어찌 우리를 외면하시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분이에요. 만복의 근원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아버지 하나님.